안녕하세요. 민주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기 그 전어를 주로 회로 먹는데, 예, 이번에는 전어 조림을 하겠어요. 제 고향 남해는 그 여름 되면은 전어 조림을 해 먹고 전어 회도 해 먹는데 조림도 되게 맛있어요. 시작할게요. 계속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조림을 하는데 지금 여기서 그 무를 먼저 이렇게 한번 졸여줬어요. 네, 육수물을 해가지고 무를 한번 끓여줘야 이게 이제 졸일 때 빨리 졸여지거든요. 한번 십 분 정도 졸여놨어요. 육수물에. 이제 그 다음에 전어를 넣어줍니다. 불은 틀어줬고요. 전어가 이렇게 들어가고, 전어는 이렇게, 이렇게 비늘하고 내장 손질해가지고 이렇게 그 칼집을 넣었어요. 그래야 이게 빨리 익으면서 양념이 배어 들거든요. 이제 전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은 곱게 틀어놓고 또 뭐가 들어가냐면은 호박이 들어가요. 호박은 애호박 이렇게 잘게 썰었어요. 옆, 옆으로 반달쓰기 해서 잘게 호박이 들어가요. 여기는 무하고 호박만 들어가고 감자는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맛있는 그 홍고추, 풋고추, 양파 들어가고요. 예, 미나리도 좀 들어가고요. 이제 한번 무를 삶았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더, 어, 한 십 분 삶으면 이제 이게, 어, 금방 조리가 돼요. 홍고추, 풋고추, 양파. 홍고추, 풋고추, 양파. 예, 양념은 따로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이걸 양념을 해줄게요. 국간장 좀 들어가고요. 한 스푼, 두 스푼. 얘는 이제 외간장 들어가고요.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들어가고요. 이제 설탕이 좀 들어가야지 이 비린 맛이 없어지거든요. 설탕 들어가고요. 조금 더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 마늘 들어가고요. 마늘. 그 다음에 고춧가루 들어가고요.
고춧가루 들어가고요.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예, 네, 들어갔고요. 예, 깻잎 들어가고요. 깻잎, 깻잎. 예, 이, 이 상태에서 한 십 분간 졸여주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제 이게 그 전어 조림이 십 분 동안 이렇게 끓였거든요. 졸여졌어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이제 비린내 때문에 후춧가루 좀 뿌려주고요. 이제 뜨게, 떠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을 볼게요. 예, 적당하게 잘 됐습니다. 예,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불을 끄고요. 예, 전어를 이렇게 밑에 이제 잇고 야채를 위에 얹어주고, 예, 전어가 이제 잘 졸여졌어요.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졸였더니, 그리고 예, 야채들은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고, 예, 무는 밑에 깔려 있고요. 무는 밑에 깔려져 있어요. 무는 밑에 깔려져 있고, 이제 국물을 떠보도록 할게요. 국물, 국물. 예, 지금 이제 전어를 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전어 조림 이렇게 해서 먹으면 이게 그 이제 굴비나 이런 조기보다 전어가 훨씬 더 맛있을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전어 조림입니다. 네. 어, 생선살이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게 싱싱한 전어를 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국물도. 예, 너무 맛있습니다. 예, 오늘의 전어조림, 어, 다음에 많이 이거 해서 만들어 보시면 되게 맛있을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